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랑을 나누는데 몇 가지 조건이 있죠. 일단 건강해야 되거든요. 남자분들은 냄새나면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뭐 급하면 어떻게 하겠죠. 질건조증, 자궁의 근종, 근종이 있는 자체로만도 여성을 잃어버리는 거 실망을 하거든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자궁근종, 질건조증, 요실금 이런 것들은 과거에 할머니들 세대 아궁이 떼던 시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연분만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궁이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아궁이를 뗐을 때 다시 줄어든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 선인들은 그것을 쑥이라는 물질로 많이 좋게 했어요. 지금도 사우나 가면 쑥 증탕을 해가지고 끓여서 연기를 쏘이거나 훈증을 쏘이거나 기타 이렇게 해서 쑥을 많이 애용했습니다. 여러분, 재미난 거는요, 염증이 생기거나 또는 근종 또는 자궁에 뭐 기타 등등 문제가 생기는 거, 뭐 물이 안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은요, 근본적으로 기능을 조금씩 잃어버린 거예요. 그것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첫째가 뜨뜻해야 됩니다. 뜨뜻함을 유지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염증을 없앨 수 있는 원적외선이나 근적외선이나 이런 걸 쪼여야 되는데, 원적외선, 근적외선 중에 가장 유익하고 좋은 게 뭘까요? 바로 쑥입니다. 쑥. 그래서 여러분, 간단하게 표현하자면요, 연기 안 나고 냄새 없고 옷을 벗지 않아도 되고요. 사무실에, 사무공간에 그냥 틀어놓기만 하면 컴퓨터 소리 외에 나지 않는 쑥뜸기가 있습니다. 쑥뜸기. 요거를 활용하시면요, 리얼 여성이 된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랑할 문제가 아니고 쪽팔림이 아니고 병 들어가지고 문제가 생겨서 고통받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궁이 깨끗해야 건강합니다. 아이를 20명 낳으면요, 본태성 장애아를 낳아가지고 평생을 괴로운 가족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아궁이를 만들어서 집에 쓰시겠습니까? 연기 안 나는 쑥 아궁이나 쑥 회음부 쑥뜸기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시고요. 연기 안 나고 냄새 안 나고 진액이 없고 옷을 벗지 않아도 되고 요실금에 좋으며 기타 여성의 이거보다 좋은 건 없어요. 자궁근종 기본적으로 뭐 없어지기도 하고 기타 등등 염증이 없어집니다. 염증이 없어지면 최고 아닙니까? 그래서 리얼 여성이 된다는 거죠. 구입 문의는 네이버에 하셔도 되고요. 대구에 사시는 분들은 월배로에 신창 의료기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질문하시면 댓글에 전화번호 남기시거나 댓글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